다리오 왕 2년 6월 곧그달초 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 닭의 아들 대제사장 여고수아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이 전이 황무하였 건을 너희가 이때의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이 가하냐. 그러므로 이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유를 살펴볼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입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군이 삭슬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유를 살펴볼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로 인하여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연고녀 내 집은 황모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에 빨랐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로 인하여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한재를 불러 이 땅에. 산에, 곡물에, 새포도주에, 기름에, 땅에, 모든 소산에, 사람에게, 육축에게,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임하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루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고수아와 남은 바 모든 백성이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계의 말을 청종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을 인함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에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명을 의지하여 백성에게 고하여 가로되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바 모든 백성의 마음을 흥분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역사를 하였으니 때는 다리오 왕 2년 6월 24일이었더라. 7월 곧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이만이라 가라사대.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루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곧이 전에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 것이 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룻바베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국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신이 오히려 너희 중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영광으로 이전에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전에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왕 2년 9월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계에게 이만이라 가라사대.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마늘 떡에나 국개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불이 되겠느냐 하라 학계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가로드아니니다 학계가 가로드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중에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가로드 부정하겠느니라. 이에 학계가 대답하여 가로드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청컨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곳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이에 첨놓이지 않았던 때를 추억하라. 그때에는 20석 곱식더미에 이른 즉 10석 뿐이었고 포도주틀에 50그릇을 기르려 이른 즉 20그릇 뿐이었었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폭풍과 공팡과 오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었느니라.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을 추억하여 보라. 9월 24일 곧 여호와의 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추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오히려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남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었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계에게 이만이라 가라사대. 너는 유다 총독스룹바벨에게 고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열국의 보자를 엎을 것이요. 열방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 동무의 칼에 엎드러지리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로 인을 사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다